노인장기요양보험 등급을 신청했는데 급성 질환이라고 반려가 되었습니다. 왜 그러죠?
네, 이 급성기 질환이라는 개념부터 좀 어, 아셔야 할 것 같은데요. 이 갑자기 생긴 질병이나 상해를 급성기 질환이라고 말하죠. 노인장기요양보험 등급 신청의 기준은요, 어, 과거 육 개월 동안 일상생활이 어려운 경우인데요. 이 갑자기 발생한 질병이나 상해 같은 경우에는 치료가 필요하다고 판단되기 때문입니다. 이 치료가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폐렴이나 골절, 어, 이런 그 급성기 질환은요, 어, 어르신의 상태에 따라서 삼 개월 또는 육 개월 후에 등급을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. 노인성 질환의 경우도 어, 동일합니다. 진단을 받았다고 해서 바로 신청이 가능한 건 아닙니다. 아, 그렇지만 어, 노인성 질환으로 중풍과 같은 어떤 후유증이, 눈에 보이는 후유증이 발생한 경우에는요, 아, 발병일 기준으로 아, 삼 개월 이후에 아, 신청이 가능합니다. 자세한 사항은요, 그 지역 내 건강보험공단으로 문의하시면 되는데요. 대표번호 하나 알려드릴게요. 일오칠칠에 천 번으로 연락하시면 어, 어르신 거주 지역 관내의 건강보험공단 지사 어, 연락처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